정부의 신도시 건설 계획에 따라 하남 교산지구에 3만 2천 가구가 조성됩니다. 도시 발전에 거는 기대와 교통 등 제반 여건 악화에 대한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오용석기자입니다.
하남시에 들어설 신도시는 천연동과 교산동, 춘궁동 일대를 포함해 649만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빠르면 2021년부터 주택이 공급될 예정으로 역사문화관광단지와 첨단산업융복합단지, 자연친화주거단지 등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의 주거용 배후도시가 아니라 경기도의 중심도시 사통팔달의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할 것입니다.
이 같은 청사진 뒤에서 현지 지역 주민들은 기대와 걱정이 뒤섞인 목소리를 함께 내고 있습니다.
개발되면 좋죠, 뭐.
좋으세요?
네.
아파트에 들어가 산다는 거.
넌 고향을 버리고 나가요.
도로가 나야죠. 도로가 뭐 그만큼 수용할 수 있는.
갑작스런 신도시 계획 발표로 해당 지역에 편입된 원주민들의 반발도 역시 손꼽히는 걱정거리 중 하나입니다.
뭐 안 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주민 같은 경우에는 해봤자 이거 고시장가 나오겠어, 안 나오지.
부득이하게 지구에 편입된 주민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또 가슴 아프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남시는 이 같은 부담을 덜기 위해 국토부와 체결한 합의문도 지난 19일 기자회견 당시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해당 합의문에는 신도시 개발에 따르는 원주민 이주와 교통 개선 대책에 대해 정부와 하남시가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